반갑습니다. 오늘은 블리츠 스페셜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왜 갑자기 블리츠 스페셜을 가져왔나 의문이실 수 있지만 요즘 블리츠가 좀 많은 폄하와 핍박들을 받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한때 블리츠 메인으로서 용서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세상에 나쁜 오퍼는 없다, 블리츠는 빼고 라는 말이 돌아다니는데 저는 그 말조차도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꺼내 들어봤습니다. 블리츠. 피가 좀 많이 까였는데요. 이러한 사람들이 보통 되게 적극적으로 움직여요. 피가 없는 블리츠는 이렇게 굉장히 공격적으로 싸워야 됩니다. 비록 방패를 들긴 했어도 공격 쪽에 스탯을 올인한 캐릭터가 블리츠거든요. 근데 몽타뉴처럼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블리츠는 압박 그 자체입니다. 방어팀을 미친 듯이 압박해야 돼요. 어우 미친. 죽을 뻔. 팔 뚫려가지고 죽을 뻔. 확실히 손총이 세가지고 좀 스치면 아프긴 하죠. 하지만 내가 이겼다. 이제 여기서는 제가 블리츠를 자주 사용하는 오리건 맵입니다. 오리건이 확실히 블리츠를 사용하기 되게 편리한 맵이기도 해요. 뭐하는 놈이지? 이거는 블리츠를 zap밥으로 본 거죠. 하지만 일반 블리츠도 그리고 핑카뽕을 받은 블리츠도 무시할 수 없는 놈들입니다.
뭐 하는 놈이지?
왜냐면 준내 세니까요. 스모크님 연막 따위 던질 시간 없습니다. 블리츠는 멈추지 않는다고. 여기서는 해안선이고요. 해안선에서 로머들을 다 정리하고 있는데 해치가 열려있고 해치 위에서 발소리가 나요. 그래서 일단은 유인해 보려고 하는데 얘는 뭐야? 뭘 보니 이 자식아. 자, 이제 해치 쪽에서 내려왔겠죠? 샷건이니까 살짝 가려주고 시퍼니까 살짝 빼주고 도망가는 거 샷건이니까 냈다 갈겨 그냥. 붙어봐. 각 안 주면 그만이야. 못 들었나? 아니 블리츠 소리가 안 들리는 거면 이거 좀 심각한데? 음, 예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어폰을 빼고 게임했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게임이 워낙 사운드 버그가 많아가지고 이제 사프를 못하면은 이 사람이 뉴비인가?
그렇지 않아요?
라는 생각보다 버그가 걸렸나? 이 생각이 좀 먼저 드는. 자, 방어팀은 한 명이 남았고요. 우리 팀은 일 층에서 죽었습니다. 일로와. 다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서 또 블리츠를 플레이 중입니다. 이게 방피병이 시즈 초창기에 그러다가 중반기쯤 안 그러다가 최근에 다시 가만히 앉아있어도 좀 잘 맞더라고요. 그럼 그 전에 쏴서 따시면 돼요. 일단은 사이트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긴 통로는 솔직히 방피병으로 밀고 들어가기 어렵죠.
아직 결혼할 나이는 아닌데.
양각이 잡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양각을 잡으러 갔습니다. 이거는 뭐 블리츠뿐만 아니라 몽타뉴를 할 때도 가장 중요한 거는 방어팀의 가젯을 빼주는 겁니다. 로머들을 다 잡고 그 나중에 사이트를 압박을 해서 겁에 질린 방어팀들의 가젯을 빼게 유도를 해야 돼요. 고독을 내 면상에 던지는 건 조금 기분이 상하고요. 이제 스모크 한 개랑 충수 두 개 남았거든요. 충수 한 개 남고 충수 두 개 다 빠지고. 자, 스모크 하나 던져!
오케이, 다 뺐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우리 팀이 내절을 해가지고 다 죽지 않은 이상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홀드 좋아.
이제 방어팀들은 블리츠를 제어할 수단 자체가 없거든요. 뭐 뒤쪽으로 돌지도 못하고. 이게 방패병으로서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이점이죠. 방어팀 묶어두기. 여기서도 로머 정리를 빡세게 해주고 있습니다. 쫄아가지고 숨어있던 밴딧 어림도 없죠. 그리고 무엇보다 블리츠가 픽이 안 되면 안 될수록 사람들은 블리츠 상대하는 법을 몰라요. 그게 <laughs> 아주 크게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어, 어, 뮤트네? 하지만 블리츠에 거의 유일한 카운터가 있다고 하면은 그거는 뮤트예요. 뭐 임마. 물론 뭐 이렇게 섬광 자체를 안 쓰면 되기도 합니다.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하면은 블리츠는 내가 공격하는 타이밍과 내가 압박을 해야 될 타이밍, 그 두 가지의 타이밍을 잘 재야 돼요.
바로고?
지금처럼 이렇게 압박을 해줘가지고 어그로를 끌고 있으면은 수비팀이 다 저만 보죠? 그래서 그리더락이 아주 수월하게 딸 수 있었고요. 물론 이 또한 스모크가 조금 <laughs> 굳이 날 볼 필요는 없었는데 아무튼 강한 압박은 상대방의 실수를 야기한다. 그리고 이제 잘 안 쓰이는 연막탄, 이 연막탄은 던져놓고 들어가는 척하면은 적팀이 총을 쏩니다. 그럼 총을 다 쏘고 나서 지나가면 됩니다. 아우, 핑카랑 아주 그냥 찰떡궁합이죠. 핑크 너무 좋아요. 특히 요즘 핑크가 많이 나오는 메타라서. 으아! 버텨라. 아이씨. 와, 이제 씨포딜 진짜 무지막지하게 들어오네. 아, 근데 요 충수랑 씨포딜은 진짜 말이 안 되게 세졌어. 그리고 이제 디퓨저를 절대 들지 않는 친구들에게 강제로 떠먹여 주려고 하고 있는데요.
아, 아, 아이큐 아.
엑스구나. 뒤졌네, 아이큐가. 자, 다음 사람. 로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로머들이 많이 나올 때에는 사이트를 공격하면 됩니다. 바깥에 사람이 많다는 거는 집안이 비었다는 의미니까. 얘는 뭐 머리를 안 맞아요. 삼뚝이라 그런가? 사이트에 두 명밖에 없었고 두 명 다 하나하나씩 처리를 했습니다.
영재였지.
이제 로머 한 명밖에 안 남았는데요. 캬, 진짜 예거랑 소는 만나면 무섭긴 해요. 블리츠를 안 해본 사람들은 뭐 워든이 카운터 픽이다 그러는데 진짜 카운터는 소니랑 예거 같은 놈들이에요. 총이 세면 그냥 카운터야.
어허허허, 메사 헛.
다리랑 어깨가 다 잘려. 팅고 스크라. 엘엠지인데 장전을 해? 이거 지면 나 운다. 와, 너 진짜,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 야나 너 진짜 너 얌생이구나. 여기서는 블리츠를 하고 있는데요. 한번 소리를 잘 들어보십시오. 제로 같은 애들이 들어야 되는데.
이것이 사운드 플레이. 캅칸이죠 저거? 어, 소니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블리츠를 많이 하면서 생긴 수법, 꼼수 같은 게 있습니다. 뭐 비법이라고 하죠. 이렇게 찔끔찔끔 찔끔찔끔 찔끔 <laughs> 이렇게 찔끔찔끔 권법으로 움직이면은 조금 더 빠르게 안전하게 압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위급할 때는 다리를 내어주는 것과 동시에 주먹을 쏠 수도 있고요. 일단은 뭐 저랑 같이 오던 팀원이 죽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또 계단에 있는 떼차를 위해서 압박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이 대 일이면 크게 돌아져가지고 양각 없애줘야겠죠? 이게 이번엔 다시 오리건에서 블리츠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오리건이 블리츠하기 제일 괜찮은 맵인 것 같아요. 아우, fuck me. 이번에는 뭐 지향 사격만 대충 쏴줘도 다 어그로가 끌리는 이 모습. 방금 같은 클립은 너무 빨아제끼는 거 아닌가?
약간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방금 같은 플레이는 블리츠 빼고는 아무도 못합니다. 물론 뭐 다 죽일 수 있다면요. 뭐 다 에이치디고 다 죽이면 돼요. 하지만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오히려 블리츠를 즐겨 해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알고 계셨나요? 블리츠는 지향 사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블리츠 지향 사격이요, 총을 안 맞고 있으면은 꽤 괜찮아요. 자, 여기서도 또 오리건 또 블리츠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끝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칠 년차에 아자미가 나온다면은 더 강력해질 수도 있는 블리츠입니다.
이걸 안 보다니. 왼쪽은
장담은 못해요. 하지만 방어팀들의 방패 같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블리츠가 하기 조금 더 수월해지는 건 사실이거든요. 믿거나 말거나 저는 여기까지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도망가?
다음에 봐요. 하하하하하. 돼요. 받아라 눈뽕. 신대가다. 수고.